얼마나 많이 읽었느냐보다는 어떻게 읽느냐가 훨씬 중요하다. 안녕하세요. 국어쌤의 독서생활입니다. 책을 읽었는데 무슨 내용이었지? 기억이 잘 안 난 경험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시죠? 책을 읽기는 읽는데 남는 게 없다. 이런 생각도 해보셨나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 바로 메모하기입니다. 책을 읽을 때 메모를 하면 책의 내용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책의 내용을 좀 더 오래 기억하게 됩니다. 책을 읽고 떠오른 다양한 생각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책을 읽으면서 할 수 있는 메모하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책을 읽으면서 메모하기를 위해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도구들인데요. 이 도구들을 이용해서 메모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밑줄치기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지요. 그런데 어디에 밑줄을 치냐고요? 저는 주로 인상 깊은 문장, 멋지다고 생각되는 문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장 등에 밑줄을 칩니다. 개인적으로는 연필로 밑줄을 치는 것을 선호해요. 끝에 이렇게 지우개가 달린 연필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므로 색색의 볼펜으로 구분을 해가면서 밑줄을 치고 싶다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기호로 표시하기입니다. 나만의 간단한 기호를 사용해서 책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생각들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작가의 견해에 공감하거나 비판적인 생각이 드는 부분에도 표시를 하고요. 궁금하거나 이해가 잘 안 될 때는 물음표를 치기도 합니다. 또 이건 내가 다시 한번 읽어보고 싶다, 이건 좀 생각해 볼 문제다 하는 곳에다가는 V표를 하기도 합니다. 이것도 자기가 알아볼 수 있는 자기만의 기호 표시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북마크 이용하기입니다. 여기에 제가 사용하는 북마크들을 모아봤는데요. 보통 포스트잇 flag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포스트잇 flag가 너무 두껍고 넓어서 붙였을 때 좀 이 튀어나온 부분이 눈에 거슬리기도 하고 책장에 넣었다 뺐다 하다 보면 많이 구겨지고 보기 안 좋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작고 얇은 북마크를 찾다가 sticky 북마크를 발견했어요. 이거는 알라딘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작고 깔끔하게 붙일 수가 있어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이건 제가 다이어리 꾸미기 하거나 편지 쓸 때 사용하려고 사놓은 건데 북마크로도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 북마크로 이용을 해놓으면은 굉장히 옆면이 깔끔해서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포스트잇보다는 조금 번거로운 단점은 있지만 깔끔하게 사용하기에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금속 북마크인데요. 예쁘고 깔끔하고 책을 훼손하지도 않고 가장 좋은데 단점은 가격이 좀 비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구마구 팍팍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금속 북마크 같은 경우에는 책에 이렇게 북마크로 표시를 다 하고 메모하며 읽기가 끝난 뒤에 정말 좋았던 부분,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읽고 싶은 부분에다가만 위쪽에다가 표시를 해놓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밖에서 책 읽을 때 북마크가 없으면 그냥 이렇게 책 등을 접기도 합니다. 이렇게 표시해놓고 나중에 집에 와서 해당하는 부분에다가 다시 북마크 표시를 하기도 하고요. 자신의 취향을 고려해서 마음에 드는 북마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여백의 메모하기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생각들, 궁금증들, 그리고 작가의 견해에 대한 나의 생각들을 이렇게 여백에다가 간단하게 메모를 해놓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책을 봤을 때, 아, 내가 책을 읽을 때 이런 생각을 했구나, 아, 이런 의문점을 가지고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책을 읽는 동안 간단한 메모를 하는 것만으로도 좀 더 책의 내용에 집중하게 되고 꼼꼼하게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의 내용을 좀 더 오래 기억해 둘 수 있습니다. 나중에 책을 다시 찾아볼 때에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보는 것만으로도 책을 두 번 읽는 것 같은 효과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눈과 손이 함께하는 독서 한번 해볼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Makes you wonder.